검색에 진심인 Google이 카메라에 눈독을 들인 걸 이제서야 알았습니다. 카메라 켜서 쓰다가 홈 버튼 길게 누르면 화면 내용을 검색할 수 있는데 저가형 갤럭시도 차별 없이 쓸 수 있었습니다. 다 봤으면 돌아와서 촬영 계속. 카메라뿐만 아니라 화면 전반에 걸쳐서 쓸 수 있더라고요. 인터넷 검색하면서 쓰는 모습을 화면 녹화로 담아봤습니다. 이미지 검색도 되고 텍스트 인식 검색도 되기 때문에 쓸모가 많아 보였어요. Google 검색 특성상 군더더기 없고 데이터도 풍부했고요. 제가 홈 버튼 길게 누르는 걸 처음 써봐서 이 기능 설정 메뉴가 어디에 박혀 있는지 찾아봤습니다. 설정, 애플리케이션, 기본 앱 선택, 디지털 어시스턴트 앱 항목을 Google로 해놓는 거였어요. 화면 텍스트 분석, 화면 이미지 분석을 켜줘야 했습니다.